아, 피 안 쳐.
Bind 썼어요.
네.
무슨 렉이지?
음?
오, 야, 존나 아프다. 야, lag 뭐야?
렉 뭐야?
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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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끝?
음, 음.
Sniping.
Sniping.
돌진.
으아.
뭐야, 나 왜 안 보여, 중캐.
오,
왜 여기로 나와?
찍기.
얘 없어졌어.
왜 안 나오는, 에? 얘 어딨어요?
어디였어?
왜?
오른쪽에 fountain. 근데 해도 한번 돌릴게요.
뭐야, 이제 떨어져?
어이씨, 야.
오씨.
해도 돌렸어요.
텔포 난리
오, 얘 뭐야?
이거 왜 이래.
난.
매법사 옵니다. 매법사. 체리 떨어지고 오른쪽으로 검기.
검기.
오, 해독가였네.
Sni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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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궁수 마법사 콤보 개쩌네.
이거 피해야 돼요. 저 뭐야.
그래, 1분 넘게 남았어.
아파. 그, 형 해도 온다면 말 좀 해줘.
어?
네, 1, 50초.
머리 조심.
해도 까였네. 검기 오른쪽으로.
검기.
또 시간차 공격.
그러니까, 30초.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정신 나갈 것 같아.
Pray 23초.
왔어요.
13초.
지금 사람 많나 보다.
파란 공.
마법사가.
검기.
감기.
무적 싸겠다.
베테랑 뭐
아, 씨발, 이거 죽네.
왜 무적기 안 썼어.
리얼, 이걸, 있는 걸 몰랐네. 아.
<laughs>
프레이 이건 아니야?
그럴 수도.
Pray on, pray on.
무법진들은 무적기 쓸 줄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Pray on.
이번에 bind 없어야죠.
그, 덕경이 bind 썼다.
Sniping.
Sniping, sniping. Snipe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이거.
Sniping 또 와요?
Bind 걸게요. 왼쪽 bind.
음, 걸었어?
아, 걸었어.
걸렸네.
아, 렉.
와, 올맥도 맥히네.
아, 지랄. 도망가. 이거 이제 3마리씩 나온다 보다.
후. 아! 아, 머리 한 번에 찍혔어.
어찌기. 뭐.
아우.
Sniping.
또 나왔.
해도 언제 오냐? 해도 맞고 싶어.
해도 20초.
오케이.
23초.
Sniping. 아.
피 뭐야? 검기.
Sniping,
검기 왼쪽.
검기랑 sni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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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iping, shit. 무적기 또 안 눌렀어. 뭐야, 이거.
해도 on.
잠깐만, 나 이제 태어날게, 그러면.
무적기 저도 못 쓰는.
태어났어.
아니야, 좀 이따 태어나자. 오, 오케이.
아.
야, 야, 잠깐만.
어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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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여기부터 진짜잖아, 이제.
야, 해도 썼는데 들어갔냐?
엘보 3마리씩 나.
나 들어갔어. 몰라.
야, 잠깐만, 너무 많네?
프리드 돌린다. 난 몰라. 아, 몰라. 될라면 되겠지, 뭐.
못 받은 거 실화야? <laughs> 너 멀리 있었.
Sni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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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iping.
Nice. Sniping 한 번 더.
Sniping 한 번 더.
Sniping 또?
오, 정신 나갈 것 같아, 나.
왼쪽에 그거 있어요, fountain.
Fountain, fountain.
다음 끝내겠.
마법사.
칼이 아인.
오, sniping, sniping, sniping.
Sniping, 아.
이걸, 오, 씨.
와, 윈브 개적패네. 저거 하늘에서 날아다니네.
아, 이거 메르도.
Pray 40초.
이 메르 이거랑 약간 좀 느낌이 다르지.
<laughs>
Sniping.
메르는 무적기 있잖아.
아, 맞네.
아, 맞아.
잠시만요.
메르도 이제 적폐라고.
아우.
하지만
나 무조건 써야 되는 타이밍이야?
어우, 정,
못 쓸. 나 나이트로데서
검기요.
검기, 검기.
지불했을 때 무적기 못 썼는데.
아니야?
<laughs>
안 닿다.
<laughs> 안 써봐갖고.
와, 방금도 무적기 쓰면 될 거다. 해도난, 오, 무적기다. 이건 무적기다. 무적기 아니었던 것 같아.
뭐야, 나 왜 아직도 살아있어? Sniping?
스나이핑.
Sniping.
아파.
아이씨.
이번에 극딜 때리면 잡겠는데.
아씨.
저 pray 곧 on. On. Sniping.
Buff 쓰고 박죠.
그거
고노님이 해주실 거야.
검기.
아,
검기 지나가고 할게요. Bind 썼어요.
죽여버려.
제발. 제발 캐릭터도 움직여.
어,
뼈.
나이스.
죽었다. 오, 없죠.
나이스 업적.
어.
착격파야, 착격파.